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박지원은 김현지를 잘 안다. 네, 중상모략을 그만해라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박지원, 이 사람도 정신 차려야 된다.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가 어떻게 망했는가, 그리고 또 최순실, 박근혜가 어떻게 망했는가, 이거 누구보다 잘 알 텐데요. 뭐 정치 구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런데 똑같이 반복하고 있는 거죠. 김현지를 감싸는 거. 이거는 뭐 별반 차이가 없는 겁니다. 지금 박지원이 현명하다면은, 그러면은 김현지는 당장 국감에 나가라. 네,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죠. 조희대, 직위원도 나와라. 이게 바른 자세 아닌가. 아직도 정치 원로다라고 하면서 이 정도 정치 수준을 보인다. 이 대한민국의 정치 수준이 얼마나 낮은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국민들은 개돼지가 아니에요. 네, 박지원 씨 그 말에 우리 국민들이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우리 국민들도 최순실 그리고 김건희 사태를 통해서 분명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